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20대 대통령선거 사전투표가 오늘부터 대전, 세종, 충남에서도 시작돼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사전투표 첫날부터 우리 지역도 첫날 기준 역대 선거 최고치를 기록해 최종 사전투표율이 관심입니다.
이런 가운데 여야는 충청권 바닥 민심을 잡기 위해 공을 들였습니다. 첫 소식 김성민 기자입니다.
사전투표소가 설치된 대전시청 1층 전시실, 교복을 입은 앳된 얼굴의 학생들이 잇따라 들어옵니다. 만 18세가 돼 생애 처음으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게 된 학생들은 선관위 직원들의 안내에 따라 신분을 확인하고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어른들이 투표하는 걸 보고 전 언제 할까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고3이 되고 법이 바뀌다 보니까 제가 직접 투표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제가 원하는 정당이나 그런 사람들도 뽑을 수 있게 되었고 직접 이 나라의 국민이 된 것 같아서.
사전투표소라고 쓰인 문구 앞에서 휴대전화로 인증사진도 찍으며 기록을 남겼습니다. 논산 연무문화체육센터에서도 육군훈련소 훈련병들이 입에는 마스크와 손엔 비닐 장갑 등을 끼고 30개의 기표소에서 차례차례 투표를 마쳤습니다. 오늘 사전투표는 대전, 세종, 충남 314곳의 사전투표소에서 진행됐습니다. 사전투표 첫날 투표율은 대전 16.91%, 세종 19.39%, 충남 16.73%로 나타났는데 19대 대선 첫날엔 대전은 12.17%, 세종 15.87%, 충남은 11.12%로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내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어지는 사전투표에서 최종 사전투표율이 어떻게 될지 관심입니다. 대선 사전투표가 시작되면서 여야는 충청권 바닥 다지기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선 후보와 단일화를 이룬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공주지역 대학가와 천안 도심 유세 등을 통해 지지층 결집에 나섰습니다.
저와 이재명 후보는 가치와 철학을 함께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의 강한 추진력과 저 김동연의 일머리가 합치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도 대선 선거운동 마지막 주말을 앞두고 지난달 22일 이후 또다시 대전을 찾아 자신이 양당 독점 구도를 깰 유일한 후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국민의힘도 백춘희 전 대전시 정무부시장과 구미경 전 대전시 의원 등 민주당 소속인 권선택 전 대전시장 측근 인사들이 입당하는 등 새 확장에 나섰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